우리 출발하자 형.
가는 거임?
가는 거야.
가는 거야?
같이 가. 기다려봐 기다려봐. 같이 가.
찾아라 포켓몬 세계로?
나 지금 가고 있어. 이 사람 왜 이렇게 급해?
가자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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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뒤야.
가자 가자 가자.
가자 가자 가자.
아니 씨발.
아니 가자 가자 가자. 못 따라오는 사람 없잖아. 가자.
아, 따라오고 있겠지?
가는 거야. 얘 누가 안 오는데?
<laughs>
형 그 농장 지키고 있어. <laughs> 좀 피해.
아니 씨, 씨발.
야, 왜 이렇게 빨라 저거.
찾아라 비밀의 열쇠.
미로 속에 갇힌 모험들.
형 디지몬 봄?
나 디지몬 봤지?
어드벤처?
어.
어 잠깐만.
나도 봄. 왜, 왜, 뭔 일이야?
내 뒤를 못 잡았어.
너 나이랑 시비 걸렸구나.
정답이야.
뒤통수 붙잡혔네. 어디가?
마 왜?
근데 그거 알아? 나 녹화 못 틀고 있거든 지금. 제일 유일한 카메라에 데려와야 돼. <laughs>
<laughs> 나 여기 호박 자란 거 마저 캐고 피해서 갈게.
에라이.
아유, 우리 카메라는 호 너무 찍고 있어 지금.
<laughs> 안심하고 여기서 농사 짓던 이유.
야, 너 녹화 안 켰냐?
도 있긴 해 난.
아, 켜져 있긴 해? 근데 니 거 화면 족같아.
어 맞아.
<laughs> 그리고 생방송 카메라는 저 형이니까 저 형이 데려가자. 내 마크 짜빵 말하고 있어. 이건 내려가야 돼.
아이?
야, 아래 배우약인데?
아, 아, 아.
에이 까비.
이 씨발?
도망쳐.
아, 이거 안 되겠다. 리스 형 우리 꼼수자.
무슨 꼼수?
어딨어? 형 어딨어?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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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뭔데?
형 벽에 여기 딱 붙어. 일로 와봐 일로 와봐.
아,
여기 딱 붙어.
또 올라가?
오른손 먹집 쓰게?
아야, 아야.
뭔데?
배틀 시비 걸어.
어?
시비 걸어 빨리 나한테.
아니 설마 그 벽돌 해가지고.
아하.
에이 설마 그러겠어.
아하, 씨. 오, 오, 찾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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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. 어, 기준아, 너무 올라. 어, 어, 거기 맞아. 어, 거기야, 거기, 거기.
됐다. 좆됐다.
왜?
엔더진주 부족하다.
아,
아, 야 이거 유튜브 각 맞냐?
난 이제 모르겠어.
나도 모르겠어.
저거 찾는 구간 통편집이야.
찾고 나서 우리가 와가 아니고 지쳐가지고 아 씨발이었음.
아, 그니까
나 십 렙 이하 에버라스 쪽 치면서 지금 약간 희열감 느끼는 중.
변태야. 왜?
그니까
어, 육 렙 에버라스 나, 나 뒤져. 야, 니들이 크면 괴물 되는데 니들은 못 커.
저걸로 진짜 희열 느끼는 거 보니까 좀 어 이런.
변태 같긴 하다.
그래서 우리 이제 엔더 드래곤을 잡으러 가볼까요?
야, 근데 진짜 엔더 드래곤 나오나?
안 나올 것 같긴 한데.
어, 솔직히 그거 뭐, 아, 지금 가?
형 가자 가자.
너 티피 타면은 따라갈게.
집 타라고요.
아, 이미 갔어?
아,
아, 빠르네.
와
준비됐나요?
잠깐만.
네, 네, 선생님.
잡템 좀.
대가리 꼬라 박아볼까요? 아, 당신이 카메라인데 당신이 해야지.
오케이, 가자.
같이.
아, 내가?
키미가 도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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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키.
오.
오. 내가 먼저.
<laughs> 오, 잠깐만, 나 날탈이 없는데?
<laughs>
어?
야, 드래곤 이...
뭐야? 야, 일단 나 텔포, 텔포, 텔포.
야, 무기 만들어, 무기 만들어.
난 무기 이거밖에 없는데.
와, 미친.
잠깐만 그냥 날아다니면서 때릴 수 있나?
야, 진짜 있네. 야, 그 얘들아, 나 날탈이 없어서 못 올라가. <laughs>
아, 아, 형, 그 우리 돌아가야 돼.
아.
여기 와서 할 게 없어.
아, 그래?
아, 무기 챙겨가야 돼.
아, 씨.
<laughs> 활이랑 이것저것 들고 와야 돼.